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성경이 명확히 십자가의 도를 구원의 상징으로 가르치고 있다. 콘스탄틴 이전에도 십자가 신앙은 존재했다. 즉 하나님의 교회 이교 상징 유입설은 역사적 오류임을 알 수 있다. 반론 삼 놋뱀 사건은 상징이 우상이 되는 조건을 보여준다. 교회 측 논리. 모세가 만든 놋뱀도 나중에 우상이 되어 히스기야가 부쉈다. 십자가도 마찬가지로 우상이 되었다. 반론 팩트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의 놋뱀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구원의 도구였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놋뱀 사건을 십자가의 예표로 해석하셨다. 즉 십자가는 들림과 구원을 상징한다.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에서 히스기야가 놋뱀을 부순 이유는 사람들이 그것을 신처럼 분향하며 섬겼기 때문이다. 따라서 놋뱀이 처음부터 우상이었던 게 아니라 그것을 섬길 때 비로소 우상이 된 것이다. 십자가도 마찬가지이다. 상징을 섬기면 죄지만 복음의 사건으로 기억하면 믿음인 것이다. 반론사 초대교회는 십자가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주장은 사실 왜곡이다. 교회 측 주장. 초대교회는 십자가를 세우거나 사용하지 않았다. 반론 팩트. 이 세기 카타콤 벽화, 삼 세기 무덤 비문, 초기 그리스도교 유물에서 십자가 혹은 그리스도의 모노그램이 다수 발견된다. 콘스탄틴 이전 기독교인들도 십자가를 비밀 상징으로 사용했다. 바울은 십자가를 복음의 핵심으로 가르쳤다. 즉, 초기 신앙의 중심이 십자가임은 명백하다. 십자가 사용이 콘스탄틴 이후라는 주장은 고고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교리적 주장이다. 반론오 하나님의 교회는 스스로 우상 논리의 모순에 빠진다. 팩트. 하나님의 교회 내부에는 안상홍 장길자 사진이 걸려있고 교인들이 그 앞에서 경배하거나 기도하는 장면이 다수 목격된다. 이는 출애굽기 이십 장의 우상 금지 계명의 정면으로 위배된다. 사도행전 십 장 이십오 절. 고넬료가 베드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십자가는 하나님을 상징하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인간을 신격화한다. 그들의 논리대로라면 가장 심각한 우상숭배는 인간을 신으로 섬기는 그들의 교리 자체일 것이다. 결론 십자가는 우상이 아니라 복음의 상징이다. 일. 출애굽기 계명은 형상이 아니라 숭배 행위를 금지한 것이다. 이. 하나님은 성막과 성전에서 상징적 형상을 허락하셨다. 삼. 예수님은 놋뱀 사건을 십자가의 예표로 직접 연결하셨다. 사. 초대교회도 십자가 신앙을